안녕하세요. 미소년 김 기자입니다. 자, 이월이 됐습니다. 네. 어느 순간 봤더니 저희 채널도 구독자가 백오십 명이 됐더라고요. 네. 마음 같아서 백오십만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네. 일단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네. 혹시, 네, 저, 저 얼굴 더럽게 생긴 못생긴 아저씨가 뭐라고 얘기하는 건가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월이 되면은, 음, 이제 스프링 캠프가 시작되지만 그 전에 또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죠. 네, 연봉조정위원회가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 첫 주자가 제이디 데이비스였다고 해요. 네, 뉴욕 메츠의 그 유틸리티 선수죠. 네. 그, 그리고 이제 특히 올해 연봉 조정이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유는, 음, 또 그 최지만 선수가, 네, 조정위원회로 향했기 때문입니다. 네. 뭐 양측이 합의를 하면은 조정위원회를 안 할 수도 있었는데, 네. 그 템파베이는 그 파일앤고를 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보면은 지금 이제 그 최근 몇 년간 보면 계속 템파베이는 파일앤고였거든요. 네. 합의가 안 되면 조정위원회를 가자. 네, 약간 좀 이런 주의였고, 음, 최근에 계속 지긴 했는데, 네. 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음, 보면은 이제 뭐 구단에서 제시한 금액은 백팔십오만 달러, 그리고 최지만 선수는 이백사십오만 달러. 네. 앞서 저희가 이제 그 트레이드 루머스에서 예, 그 예상한 자료를 소개해드렸죠. 네. 뭐 구단 제시액이 백육십만, 그리고 선수 측이 이백십만이었는데 그거보다는 가격이 둘 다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음, 처음에 이제 얘기가 나왔을 때는, 음, 너무 선수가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니냐, 네, 좀 이런 주장들이 좀 많았어요. 네. 이제 그 선수 측에서, 어, 무리한 금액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두 가지 근거가 있어요. 이게 그, 그 두 가지 사례가 있는 거죠. 음, 첫 번째 사례는 헌터 도지어 선수입니다. 이제 그 주 포지션이 삼 루, 일 루, 우익수 뭐 이런 포지션인데 지명타자도 많이 뛰고요. 네. 약간 좀 그 지난 시즌의 어떤 그 경기 내용 보면은, 음, 최지만 선수와 비슷한 성적을 남겼어요. 네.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이천십구 년에 삼 루타 열 개를 때릴 정도로 발은 빠른 선수입니다. 수비적으로도 훨씬 더 활용 가치는 다양한 선수예요. 하지만 이제 어떤 그 타격에서 타석에서의 생산력은 이제 비슷한 선수란 말이죠. 근데 이런 선수가 이천이십일 시즌 그 이번이 첫 번째 연봉 조정 기회였는데 여기서 이제 이백칠십이만 달러에 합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금액을 보고, 아, 이백사십, 우리 금액, 우리가 적어내는 가격도 무리한 금액은 아니겠구나라고는 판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명 이제 기그 또 한 명 이제 그 본 선수가 그 이번에 역시 연봉 조정에 나선 제이디 데이비스예요. 근데 데이비스는 이제 메츠와 금액이 약간 좀 그 또 그 최지만 선수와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현재 똑같이 첫 번째 연봉 조정이고요. 그리고 그 금액이 비슷해요. 네. 그 선수, 그 선수 쪽에서는 이백사십칠만 오천 달러, 그리고 구단 쪽에서는 이백십만 달러를 불렀어요. 네, 그 약간 좀 비슷하죠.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지난 시즌에 어떤 그 타석에서 보여준 성적이 전반적인 지표들이 최지만 선수보다 조금 더 좋은 수준입니다. 네. 조금 더 좋은 수준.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최지만 선수는 포스트 시즌에서 어떤 활약, 네. 활약 좋았죠. 네. 활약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뭐 또, 또, 또 어떤 기회에서 강한 그런 모습, 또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어필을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최지만 선수의 그 조정위원회 결과를 미리 예상하기 위해서는 데이비스가 어떤 결과를 얻느냐. 네. 그 뭐 오늘 현지 보도에 따르면 데이비스는 먼저 조정위원회를 했다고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어떤 결과를 얻느냐가 최지만 선수에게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메이저리그에서 잠깐 소동이 있었습니다. 네, 주말 사이에 이제 갑자기 빵 터진 소식이죠. 그 사무국이 선수 노조에게 시즌을 한 달 연기하는 게 어떠니 라는 제안을 한 거예요. 이 제안이 이곳 시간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선수 노조한테 넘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이 뭐냐면 경기 숫자를 조금 줄이는 대신에 급여는 백 퍼센트 보장해 주겠다. 대신에 사월 일일이었던 시즌 개막을 사월 이십팔일로 연기하자. 캠프는 이월 십칠일 경이었는데 삼월 이십이일쯤으로 미루자. 네. 약간 좀 이런 주장인데, 어, 일단, 음, 시즌을 미루자고 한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뭐 돈이죠. 네. 왜냐면 지금 현재 미국에서 그, 그게 이제 그 <laughs> 치료 백신이, 백신 치료제는 아니고 백신이 지금 배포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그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을 때 삼월이 지나고 나면은 그 숫자가 훨씬 더 꺾일 것이다. 네. 상황이 그만큼 더 안정된다는 뜻이죠. 상황이 안정되면은 어떤 게 가능하냐면 조-, 경기장에 관중이 조금 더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관중이 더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구단들 수입이 늘어난다는 뜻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음, 만약에 여러분 엔비에이 같은 경우, 엔비에이나 엔에프엘 같은 경우에는 노사가 수익을 공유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또 그 리그 전체의 수익이 늘어나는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막 이것저것 새로운 거를 시도하게 되는데 메이저리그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네. 그 수익, 그 어떤 공유 시스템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이거를 굉장히 어떤 전통처럼 유지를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이제 salary cap도 아니죠, 메이저리그는. 네. 사치세라는 그런 제한선을 두긴 했는데 이게 salary cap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수들이 구단의 어떤 수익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참 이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뭐 이게 비즈니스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선수들은 그동안 계속해서 시즌이 연기된다, 이것은 시즌이 단축된다, 그 말은 뭐냐, 급여가 삭감이 된다, 그래서 우린 반대다라는 주장을 해왔던 건데, 사무국에서 승부수를 던졌어요. 경기수 줄이는 대신에 돈 그대로 줄게, 한 달만 미루자야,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뭐 이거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선수 노조가 이거 다 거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음 그래, 예정대로 시즌을 하자라고 선언을 한 상태예요. 선수 노조가 왜 반대했느냐? 일단 시간이 없어요. <laughs> 네. 이거는 사무국이 잘못한 겁니다. 너무 지금 이제 뭐 캠프 이 주 남았어요. 선수들 지금 그 캠프 준비한다고 집 다, 그 숙소 다 예약해놓고 다 준비 다 해놓고 투수들 지금 서서히 불펜 투구 시작했고요. 근데 지금 여기 와서 한 달 미루자? 이거는 완전 뭐 선수들만, 네, 선수들 망하라는 뜻이거든요. 네. 차 이런 논의를 하려면은 작년 겨울에 했어야죠. 네. 아무리 늦어도 십이월에는 이런 논의를 했어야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그 캠프 개막 이 주 앞두고 갑자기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것 자체가 완전히 양아치들인 거예요. 네. 선수들이 거, 그 받아들일 수가 없는 상태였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약간 좀 어떤 정치적인 건데, 이제 선수 노조가 생각하기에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제안한 내용에는 커미셔너에게 너무나도 많은 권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시즌을 어떤 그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시즌을 뭐 중단하거나, 물론 작년엔 그런 상황은 없었어요. 근데 시즌을 중단하거나 이렇게 막 연, 막 이렇게 아예 그냥 조기에 끝내버릴 이런 권한이 너무 강하게 들어있는데, 그에 비해 시즌이 그렇게 조기에 중단이 됐을 때 선수들이 급여나 서비스 타임에서 받을 수 있는 보상은 내용, 그런 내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음, 선수 노조가 좀 반대를 한 모양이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그 제안이 마음에 안 들면 자기들이 어떤 카운터 오퍼를 하면 됐었는데, 이 카운터 오퍼 자체도 하지 않고 그냥 원하는 고수를 해버린 거예요. 원래대로 갑시다. 네.
어, 힘든 거 알아요. 그래도 갑시다. 어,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해버려서, 네. 이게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천이십일 시즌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노사 협약이 만기가 돼요. 시즌을 하려면은 그 노사의 협약이 있어야 돼요. 어떤 시즌을 어떤 틀로 진행을 한다라는. 근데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끝나고 만기가 돼요. 새 협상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중요한 협상을 앞두고 양쪽이 이런 거 하나도 합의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미국 프로스포츠에서 가장 오랜 기간 평화를 유지한, 네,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 서서히 <laughs> 이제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실제로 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누누이 언급을 했지만 당장 뭐 다른 제도들, 예를 들어서 뭐 내, 내셔널리그 지명타자 할 건가? 포스트 시즌은 몇 개 팀? 뭐 이런, 뭐 우리 뭐 방역 절차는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세부 사안들, 캠프 개막이 이 주 남았는데 양쪽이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합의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뭐 이런 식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참 보면 안타깝습니다. 네. 참 그 메이저리그 노사가 어떤 서로 공멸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네. 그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지금 가르기 위해서 아주 작당들을 하고 계시는데, 뭐 저희 같은 이제 주변에 있는 새우들은, 네, 등 터지지 않게 조심하는 수밖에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제일 일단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팬들이죠. 네. 좀 양쪽 모두 어떤 좀 그 팬들을 생각해서, 네. 아니, 결국 사는 사람이 있어야 물건이 팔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좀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서 좀 양쪽 모두 좀 올바른 방향으로 갔으면 하는, 네, 그런 바람입니다. 네.